예, 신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참고인 김인식 삼성 애니카 지부장님 나와주시고요. 우리 근로복지공단 이사장님은 자리에서 답변해 주시면 되고, 노동부 산업안전보건본부장님은 이따 질의 좀 준비해 주십시오. 답변 준비해 주십시오. 네, 정의당 이은주 의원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음성이 있는, 잠깐만 좀 다시 시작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예.
종일 도로 위에 있다 보니 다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요 탭에서 손목을 백밀러로 치고 가버린 경우도 있고, 이제 사진 촬영하고 있는데 차가 이제 이렇게 밀고 간 경우도 있었고.
스트레스로 정신과 진료를 받는 사고조사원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사고조사원 소속 노동조합이 교통사고 출동서비스 종사자들을 조사한 결과 업무 중 한 번 이상 사고를 경험한 비율이 80%에 육박했습니다. 사고를 당한 평균 횟수는 6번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산재보험의 적용 대상에 빠져 있습니다. 일하다 다쳐도 치료비는 스스로 부담해야 하고.
네, 참고인께서는 삼성화재 해상보험, 삼성화재 애니카 손해사정과 업무 대행 계약을 맺고 계신 특수고용 노동자이십니다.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네, 지금 현재 14년 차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영상을 보면 지부장님께서도 크고 작은 사고를 겪으셨다고 나오는데요. 화면 보시면 이런 큰 사고를 당하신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산재보험 포함 4대 보험에 가입하실 수 없는 상태죠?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치료하셨죠?
보험료가 부담이 돼서 자비로 처리하였습니다.
네, 현장에 출동하신 분들 중에는 사망재해를 당하신 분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지난해와 올해 두 분이 사망을 하셨습니다. 다음 표 보시죠. 보도에서 나왔던 것처럼 노동조합 설문조사를 했는데 77.3%가 사고를 당했고 1인당 평균 6.7의 사고를 경험했어요. 93.2%가 자신이 부담해서 치료를 합니다. 사고성 재해만이 아니라 질병재해도 심각하다고 들었는데 지부장님 주로 어떤 질병재해인가요?
네, 주로 저희 그 사고조사 노동자들이 주로 앓는 병은 그 공황장애와 우울증, 또 그 스트레스로 인한 그런 장기적인 그 두통에도 많이 시달리고요. 햇빛에 많이 노출되다 보니까 피부성 질환, 뭐 식사가 또 불규칙해서 뭐 위에 관련된 그런 장애들이 많습니다.
네.
저희들.
네, 다음 화면 보시는 것처럼 지금 참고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고객 응대 업무를 하다 보니까 그 감정이 고조된 교통사고를 당한 고객이 응대할 때 얼마나 이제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서 이렇게 정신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가 있었습니다. 개정 산재보험법에 따르면 참고인 같은 분들은 노무제공자라는 명칭으로 산재보험에 의무가입이 돼야 하는데 조건이 두 가지예요. 직접 노무를 제공해 그 대가를 지급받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사업주로부터 직접 노무 제공을 요청받은 경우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출동 지시, 즉 노무 제공을 요청하는 곳은 삼성화재가 맞지요?
네, 맞습니다.
네, 근로복지공단 이사장님 자리에서 답변해 주십시오.
네.
이렇게 업무상 위험에 노출된 정도와 실제 재해의 수준, 또 보험사에 대한 업무상 종속성을 볼 때 이분들은 산재보험법에 신속히 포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근로복지공단은 이분들을 포함시킬 계획이 현재는 없어요.
네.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혹시 이분들 규모가 얼마나 된지 파악하셨습니까?
그 보도자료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파악하고 있는 정도입니다.
네, 노조에서 조사한 결과 4만 명 정도입니다.
예.
다른 특고 노동자로 산재보험 의무 가입 대상자가 바로 골프장 캐디, 이분들은 3만 1,000명 정도입니다.
예.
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잠깐 멈춰주시고요. 우리 노동부 산업안전보건본부장님 잠깐 답변 부탁드립니다. 나와주세요.
네.
네. 노조에 따르면 내년 7월 개정 산재보험법 시행 이후에나 이 포함 여부를 검토하겠다는 답변을 하셨다 그랬는데 사실인가요?
네. 네, 현재 TF가 노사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전속성 포럼이라고 그 TF가 운영이 되고 있고, 거기에서 특고들의 산재 적용 확대와 관련된 문제들을 같이 이야기 좀 하고 있는데요. 아마 거기에서 같이 논의가 돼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그것도 내년 7월 개정 이후에 검토를 하겠다는 얘기로 답변하셨는데 그때까지 이분들이 당하는 업무상 재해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 예.
또 개정 산재법 시행 이전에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즉 시행령에 포함될 수 있도록 근로복지공단과 함께 계획을 좀 세워서 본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김인식 지부장님, 이번에 위원장님 저 조금만 네, 네.
예, 한 2분 추가하세요.
이번에 교통사고 조사원들 현황, 아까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 결과를 보면서 사실 너무 죄송스러웠습니다. 이것은 정부가 했어야 되는 일을 노동조합이 대신 했다는 생각을 지을 수가 없는데요. 이 업무상 재해를 포함해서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겪게 되는 문제 한두 가지가 아닐 텐데 뭐 오늘 참고인으로 나오셔서 많은 시간 기다리셨는데요. 국회에 요청하실 내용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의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삼성화재 애니카 지부장 김인식입니다. 먼저 오늘 국감장에서 저희 특고 사고조사 노동자들의 현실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신 우리 정의당 이은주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이은주 의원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 보험사 긴급출동 서비스 노동자들이 일하는 환경은 너무나 열악합니다. 우리나라 보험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고조사원, 견인, 고장출동, 또 보험 설계사까지 포함한 모든 노동자들이 특수고용 노동자들입니다. 특히나 사고조사원 노동자들은 도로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다칠 확률이 100%이고 놀란 가슴을 쓸어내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특히나 심야 시간이나 비가 오는 날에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다치고 또 시도 때도 없이 24시간 고객 전화 응대로 스트레스로 인한 정신적 질환을 앓더라도 치료비가 또 부담이 되고 당장 일을 하지 않으면 생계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마음 편히 치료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나마 4대 보험이라 된다면 조금이나마 더 마음 편하게 치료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사고조사 노동자뿐만 아니라 긴급출동 노동자들은 당장 4대 보험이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지금 한 사고조사 노동자가 공황장애를 앓았는데 그 장애를 제대로 치료받지 못해서 지금 현재 3개월째 전혀 일을 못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 배우자가 하루하루를 나가서 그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또한 저도 현재까지 또 심한 스트레스성 두통으로 장기적으로 그 두통약을 복용하고 있고 수면장애도 많이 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듯이 우리 사고조사 노동자들은 당장 지금이라도 일을 멈추고 치료를 받아야 할 그 조사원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부디 저희 사고조사원 노동자들의 어려운 현실을 알려주시고 또 근로기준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긴급출동 노동자들, 보험 설계사 대리점 이런 노동자들에게 하루속히 4대 보험이 적용될 수 있도록 간곡히 부탁드리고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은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참고인에 대하여 또 신문하실 의원님들 계신가요? 예, 김영동 의원님, 예, 참고인에게 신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한 2분만 주시면 됩니다.
예, 한 2분만.
많이 안 주시면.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몇 가지만 확인하겠습니다.
네.
지금 특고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개인 사업자 없습니다.
그러면 뭐 체인점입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긴급 출동하면 오시는 분들이죠.
네, 맞습니다.
하시는 일이 그럼 별개로 사업체를 가지고 계십니까?
네. 아니, 없습니다.
그냥 그러면은 주로 하시는 일이 일밖에 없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몇 분 정도 계십니까?
저희 현재 그 사고조사 그 정식 에이전트라고 그럽니다. 그분들이 전국에 140명 정도 있고요.
140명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조합원이 우리 몇 분 가지고 계세요? 우리 위원장님 밑에.
100명 가지고, 100명입니다.
100명이요? 전체 종사자는요?
네, 그렇습니다. 전체 종사자들은
전국에 똑같은 소속으로 돼 있는 에이전트가 몇 분이냐고요?
그분들이 140명입니다.
140명이요?
네, 그렇습니다.
전속적으로 삼성 애니카 서비스라는 회사에 돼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등록이 돼 있습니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등록입니까? 소속입니까? 세금을 어떻게 떼세요? 세금을.
3.3% 그냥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근로소득이에요? 아니면 사업소득이에요?
사업소득으로 뛰고 있습니다.
사업소득으로 굳이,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다른 일을 하지 않고 계신다 그러면 왜 고용관계를 맺으면 되지 왜 방금 말씀드린 사업소득으로 떼고 있냐 그걸 보는 겁니다.
회사에서 직접 고용을 안 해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른 일을 하는 거를 제한하고 있습니까?
지금 예전에는 제한했습니다만은 지금 노동조합이 생기면서부터는 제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노동부에 이 담당하는 분이 누구 나와 계십니까? 실장님이나 누구 한번 나와 보시죠. 없으세요? 그러면 근로복지공단 이사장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인을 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뭐 공단 이사장이 책임져야 될 부분인지 아니면은 노동부에서 감독을 나가야 되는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방금 말씀 들어보면은 다른 업무도 못하도록 사실 전속성을 확인하고 있는 그런 취지로 보이는데 이사장님 의견 어떻습니까?
네. 예, 지금 그 특고의 경우 계속 그 산재보험으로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16개 직종인데 직종 하나씩 이제 포함을 시키고 있고 우리 TF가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와 저희 공단 전문가 중심으로 되어 있는 여기에서 이런 특고 산재보험 관련해서는 우선 이분들이 어떤 형태로 일을 하고 있는지 고용 또는 그 사업 형태에 대해서 이걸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고요.
제 의견은 뭐 지금 여기서 다 터질 건 아니고 전국에 140분밖에 없는 아주 희귀한 삼성 애니카라고 제가 아는 것도 다른 모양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참고인 들어가시고요. 참고인에 대해서 더 이상 신문하실 의원님 안 계시죠? 예, 그러면 이것으로 참고인에 대한 신문을 모두 마쳤습니다. 더 이상 참고인에 대하여 신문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면 참고인은 귀가하실 수 있도록 조치하겠습니다. 국정감사에 성실하게 협조해 주신 참고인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